백설공주는 야스마스터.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는 사실 아름다운 얘기지. 마녀의 계략에 빠져 독사과 먹고 죽었는데 왕자가 와서 뾰로롱 키가라면 으라차차 일어나서 왕자랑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요건데. 하지만 이건 애들 보라고 만든 거고 원작은 조금도 아니고 아주 많이 다르다. 백설공주는 야스 마스터였다. 무슨 문제가 생기던 야스로 해결했다 이 말이야. 독사과 주는 마녀는 원작에선 백설공주의 친엄마임. 죽이려고 한 이유가 바로 이 야스 마스터 때문이다 이거야. 왕과 마녀 사이에서 태어난 백설공주는지 아비랑 그렇게 야스야스야스를 했다고 한다. 마녀는 아주 이빠이 화가 나버린 거지. 그래서 척살령을 내렸어. 바로 토끼는 우리의 야스마스터. 겨우겨우 목숨만 붙은 상태로 열심히 도망치다 만난 게 7개의 고추가 아니라 일곱 난쟁이. 우리의 야스마스터는 한 명씩 돌아가면서 야스해주는 조건으로 같이 칠고추랑 살게 되었지. 막판에는 7대1로도 했다고 함. 응응 그냥 아주 야스마스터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다 싶었지만 마녀는 포기하지 않지. 뒷내용이 궁금해? 구독, 좋아요 하고 내 채널 오면 볼 수 있어.